안녕하세요. 뱀다먹기TV의 뱀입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많이 모았는데요. 제가 두 닉네임으로 해가지고 이런 걸 모았습니다. 일단 요거는 하나씩 뽑았는데 바로 어떻게 돼가지고 100개를 뽑을 건데 이건 한 개씩 100개를 뽑고, 그리고 이 모두는 139개를 깔 겁니다. 이거는 52개를 깔 거고요. 이거는 하면 10개 정도만 깔겠습니다. 제가 직접. 이게 적으니까 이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번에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많이 좋은 걸 좀 많이 나왔네요. 이 정도는 됐고, 이제 이거를 먼저 오픈하도록 할게요. 50개가 좀 더 빠르니까. 오, 샤르카가 나왔네. 제가 저번에 봤는데 샤르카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لم يعد لهم ناصرا.
오, 좀 나오네요.
It is so easy to sin and so hard to do good.
오, 네.
I am Lancelot du Lac, Knight of the Round Table. Wer sich nicht zu verstellen versteht, versteht es nicht zu regieren.
Commutationis flatus Romam perfundet.
My enemies will choke on their own blood.
Commutationis flatus Romam perfundet.
<clears throat> 거의 다 뽑았군요, 이제. 빨리 뽑도록 하죠. 사령관들이 좀 많이 나오네요. 오! 지금 이 좋은 게 두 마리 나왔거든요? 아, 좀 좋네. 아, 이제 좀 되게 좀 많이 나왔거든요? 몇 개 더 뽑아야 되니까 아직.
Reconquista comienza ahora.
응. 진짜 한 40개 넘게 뽑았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이제 막 뽑도록 하죠. 빨리. 오, 랜슬롯 두 번. 53 하나 남았습니다. 됐다. 이제 모두 뽑기! 핫! 오, 스피키오 나왔습니다. 제가 스피키오 제일 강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직접 100개를 뽑아야 된다 그랬어요. 진짜 오래 걸려요. 사령관 진짜 안 나올 것 같은데 중간중간 가면서 잘 봐주세요. 그리고 야마님 제가 지금 잃어버린 왕국에 가 있어가지고 잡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며칠 동안 모았거든요. 제가 몇 개를.
Hit arrow.
오, 이거 진짜 100개를 뽑아야 돼요. 139개를 만들어야 돼요. 140개를 만들어서 총 지금 있는 걸로는 99개를 까도록 하겠습니다. 99개는 진짜 제가 직접 까도록 하겠습니다.
Pauper natus sum, et destinatum est.
오, 여기서 이제 가이오스가 한 번 나오네요. 이거 백부장이 나왔네요. 백부장은 좀 별론데. 아, 여긴 사령관이 잘 안 나오네요. 오, 벌써 190개대. 진짜 99개만 깔 생각이에요, 저는.
오, 이제 수호자 나오네요. 저 수호자 많이 키워놨고. 오, 가이우스 엘리트가 두 번 나왔어요, 지금. 제가 똥손 아닌데, 제가 금손인데 이만큼 나올 리가 없어요. 지금 많이 뽑았고요. 잠깐만요. 이번에도 좀 안 좋네요. 한 번 더. 오, 백부장 나왔고요, 또. 진짜 제 말대로 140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140개. 오, 랜슬롯! 한 번 나왔군요. 저기선 아주 마구잡이로 나오던 게 이만큼밖에 안 나. 와, 엘리트가 지금 몇 번 안 나왔거든요. 오, 많이 뽑았네요. 오, 랜슬롯 세 번 나왔고요. 오, 140개밖에 안 남았네요. 모두 오픈한? 아니, 잠깐만요. 하나 더 뽑시다, 그냥. 여기 빰빰빰. 좋은 것만이 안 나왔네요. 오, 몇 개가 있는지 사령관에서 좀 바이러스 좋습니다. 바이러스 40개 바꿔주고요. 마지막 것까지 찍어주면 바이러스가 각성이, 바이러스 각성 성공했습니다.
Fanciest robes in the world are only half.
배틀플레드는 자기 걸 직접 모아야 돼서 좀 어렵긴 한데, 근데 좀 엄마가 많이 해놔서 여기도 좀 안 됐거든요. 응? 한글? 이곳은 향기가 없느니라. 내가 선당 아, 조준 하나만 할게요.
전체적으로 여기 유비, 오, 카르마르텔이 있었고요. 얘는 각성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오, 하나 됐고요. 벨리사리우스. 마구잡이로 각성이 되네요. 지금 이게 상태가. 하나만 더 좋은 걸로. 아우, 좋습니다. 마지막 것도 좋은 거였으면 안 되네요. 일단 두 개 만들어놓고 두 개만 더 하면 되겠네요. 이거는.
Je dois être auprès du roi.
이건 지금 이게 없어서 못하고, 얘가 엄청나게 많이 뽑혔죠. 금열쇠 뽑을 때.
I fight for my master.
구리카도 몇 번 나왔었죠. 한 번인가. 참, 이스타다 가만.
I am Recuperaré mi honor. I am Lancelot im Teutoburger Önümde.
Je dirigerai. Shoot arrow, hit arrow.
용기병도 나왔었던 것 같은데 다 했으니까 제가 엄마가 소과금러가 아니라 무과금러거든요.
자고로 제왕의
아, 이건 좀 뽑았죠.
Τίποτα δεν είναι αδύνατο για εκείνον που θα προσπαθήσει.
알렉산더 하나 뽑았고요.
Son of Satan.
에드워드 하나 뽑았고요.
Swear an oath to the sun.
Aucun d'entre eux ne doit s'échapper.
오, 여포! 여포는 그냥 사야 돼요. 제가 지금 되게 많이 오픈했기 때문에 나라 상태에 있는 돈도 아주 많이 발전했습니다. 성문이 지금 24렙이고 레벨 36렙 습니다. 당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당기고, 이렇게 당기고, 이렇게 좀 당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링네임도 다 까봐야겠죠. 구링네임은 한 번에 그냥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람쥐. 원래 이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고 있고요. 그래서 녹화가 안 되는 줄 알고.
됐습니다. 이건 그냥 다 한 번에 뽑아보겠습니다. 일단 다친 줄 치료하고
Hoc bellum perficendum.
일단 다 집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shall become your nightmares incarnate.
Donec sol et luna.
이 닉네임도 저 24렙과 함께 여기 와 있는 상태고요. 제가 맹주입니다. 제가 연맹을 하나 창설했기 때문에 저번 편 보셨으면 들었을 수도 있어요. 이건 그냥 다 뽑아보도록 할게요. 오, 좋습니다. 한 번에 그냥 다 쭉쭉 뽑아줬고요. 좋습니다. 이것도 그냥 한 번에 그냥 다 빠밤 빰 빰 빰 빰 빰 빰. 오, 좋고요. 이것도 그냥 한 번에 빰빰빰 빰 빰 빰. 오, 좋습니다. 다 뽑았으니까 이거 너무 많아요. 역사를 만드는 자가 천모가 여기 왜 나와? 오,
儿时并肩细梳妆，今日。
이걸 일단 다 해주고 싶으니까 일단 후다닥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있는 거 제가 아까 군인네임에서 다 썼던 것처럼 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각성을 할 수 있을까요? 과연? 두구두구두구 못할 것 같긴 한데 되네 되네. 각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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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아, 안 되네요. 좀 했고요. 얘도 스피키오도 제 군인네임은 그냥 다 키워놨거든요. 오, 이거 스킬을 하나 더 있다. 좋습니다. 있네 오늘 피사 타다카만 디펜스 스타디움 한 더 있습니다. 얘도 아까는 거의 각성이 됐었죠.
아, 각성을 얘도 헤르만도 많이 키워놨네요. 싸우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 30을 때려야 하는데
수나라의 군대는 강하나 강물이 저들을 덮을 것이다.
혼자 죽어가서 스피랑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병도 좀 보고 추석차 공병 줄이고 추석차.
살수의 일전 다시 Le titre de roi n'est pas important.
그다음에 바로 얘가 지금 홍루랑 애설이랑 가겠습니다.
Les Arabes ne doivent jamais capturer ne serait-ce qu'un centimètre des terres des Francs.
전설 줄여서 전설도 줄여서 쟤네도 줄이고 더 줄이고 전사 조금
Je suis le marteau des
줄여주고
Numero virorum. Nec mensura corporis, imperatore.
됐습니다.
E adorazione.
됐습니다. 질 것 같기도 한데 한번 두고 봅시다. 오, 4만 급 얘를 좀 저쪽에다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승급을 3급으로 좀 했고요. 등급 그리고 승진은 한 명만큼 하겠습니다. 아, 이길 것 같은데요? 노랑노랑 노랑 노랑인데 지금 빨강이잖아요. 여기는 혼자서도 한 명이 다 때리는데 여기는 까다까다 있어요. 뭐 됐습니다.
심기를 지키고 자원을 숨겨라.
아싸, 좋았습니다.
Que voulez-vous? 심기를 지키고 Donec sol et luna surgent supervisatio. Perseverabo.
원정 가자. 잠깐만요. 다시 50렙 원정 가도록.
나라의 군대는 강하나 싸움은 공이 많은 만족하고 물러가는 것이 어떠한가?
분재부터 자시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둘이 손무랑 상병이랑 이런 식으로 되도록
Le titre de roi n'est pas important.
승리가 맞다. 이렇게 투석차, 중기병, 줄이고 검사
Les Arabes ne doivent jamais capturer ne serait-ce qu'un centimètre des terres des Francs.
이렇게 해솔이랑 가겠고요. 해솔이 함성순이
Le titre de roi n'est pas important.
제가 남네요. 모두 공격하는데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수의 인정,
난전이라고 하는데
태평이 오기를 진지를 지키고 자원을 숨겨라.
이게 20만이거든요. 20만 성계거든요. 20만 성계를 한번 물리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은 리스펙티브 한 명이 때려도 이길 것 같거든요. 잠깐만요. 이거 좀 안 되겠어요. 닉네임으로 가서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전투왕 뱀 다먹기에 명예를 걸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전투왕 뱀 다먹기에 명예를 걸고, 잠깐만요. 울짐운동만 지금
싸움은 이기고 공이 많은 만족하고 이만 물러가는 것이 어떠한가?
이렇게 쓰고 그리고 선도 없다고 쓰면 여기까지는 올라오네요. 지금 없어요. 그래서 한번 뱀 다먹기에 명예를 걸고 뱀족의 명예를 걸고 일단 여기부터 한번 원정은 이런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이렇게 가면 안 되지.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가야지.
싸움은 공이 많은 만족하고 이만 물러가는 것이 어떠한가?
응?
수나라의 군대는 강하나 강무는 저들을 덮을 것이다.
창병
Fanciest robes in the world are only half as handsome as a military uniform.
조조 율리우스로. 어? 장검사가 남네. 어떻게 남?
Queen by title, but in deeds.
요즘은
Fanciest robes in the world are only half as handsome as a military uniform.
아이리버스랑 이렇게
Queen by title, but in deeds, a king.
조조랑 너랑 기사만 집중 간다.
Fanciest robes in the world are only half as handsome as a military uniform.
조조랑 너랑 기사 간다. 기사.
Queen by title, but in deeds, a king.
에셀프레드, 너는 화랑 집중으로 간다.
내가 죽어도 도리천 가운데
율리우스, 너는 다 빼. 투석차하고 남으면 가. 투석차도 병해줘. 어쩔 수 없습니다. 비키오 부대는 집결 시작하도록 하고요. 에셀프레드, 행운반 에셀프레드 부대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As the daughter of a king, I will not give way to such painful consequences.
저쪽은 을지문덕이 맞고요. 저긴 조조가 맞고, 그 다음에 60
As the daughter of a king, I will not give way to such painful consequences.
가.
살수의 일전, 다시 태평이 오기를 빌 뿐.
아, 내가 마음이 바뀌었어. 다 선택.
살수의 일전, 다시 태평이 오기를 빌 뿐.
응.
저긴 25명,
Hoc
40명.
census.
네가 이긴다. 성계보다 여기 총군사의 반, 여기는 성계군사. 내 조상님도 못 막아, 성계님도. 내 나의 조상 이성계님을 총공격한다. 아싸, 좋았어.
Queen by title, but in deeds, a king. Fanciest robes in the world are only half as handsome as a military uniform.
용기병이 발리스타 8,000대, 화랑 4만 명, 기사 12,000, 장검사 31,804. 아, 이 정도면 된다.
Queen by title, but in deeds, a king.
용기병이랑 약해 빠진 놈들. 오, 그래. 너는 검사, 기마병, 궁수, 서연의 전사, 기수, 투석수, 금성대로 가라.
Fanciest robes in the world are only half as handsome as a military
아, 여긴 니네가 완전 군사를 이만큼씩 가져가라. 그럼 무조건 이긴다. 이만큼 가면 완전히 그냥 완승이다. 그냥 싹 다 채워가자. 생각할 거 없어. 좋은 군사들로 싹 다 채워가자.
Queen by title, but in deeds, a king.
궁병, 기사 이런 식으로 꽉 채워가자. 약해 빠진 놈들 말고 이런 식으로 가자. 너도 약해 빠졌으니.
향기가 없느니라.
42, 41.
군사 부족한데 궁병 기마병 줄이고. 자, 이렇게 하면 진짜 이기겠는걸.
Victoria non ex Hoc bellum.
우와. 우와, 단숨에 군사가.
Hoc bellum perducendum est. Victoria non ex sed ex gladium.
참.
Victoria
완승을 거둬라!
Sed ex
죄송합니다. 좀 말을 안 했네요. 죄송한데 다음번에 만나요. 이거 결과는 다음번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